더불어민주당은 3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한 국민의힘의 수정 요구를 수용한다.
네, 국민의힘은 금융감독위원회 설치와 관련된 법률 재개정에 최대한 협조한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특검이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저희 너무 힘들어요. 힘드니까 사람을 보강해주면 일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곳에 더 잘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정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도 정리 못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간 연장하고 사람 보강해서 한 특검은 특검 수사대로 하고 남는 거는 국수본과 이렇게 다른 곳에 넘겨서 수사를 더 이어나가게 한다라고 하는 게 우리 이번 특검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연장하면 되는 거지. 이게 그래서 뭐가 달라지는 건 없어요. 좀 더 할 수 있는 시간과 좀 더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넣어주는 거. 그리고 이 자체를 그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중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런 내용을 넣었는데 이게 무슨 내용으로 어떻게 줄여서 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수정안. 네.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좀 여쭤보면 이게 그러면은 원내대표가 주도해서 이걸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잠깐만. 네.
원내대표가 원내대표단에서 당 국회의원들의 의중은 뭔지 다 결정이 났어.
만에.
법사위원회에서도 이 안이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뒤집어졌다고 하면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지 않는 데서 나 이거 그냥 합의할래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냐고요.
저희 법사위는 오늘 전부 다 법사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아, 전혀 몰랐군요.
내내 법사위 하고 있어서 있었으면 얘기를 우리한테 상의했을 겁니다. 이만이만 하다고. 상의 전혀 하지 않았고 제가 오는 중에 그랬기 때문에 김용민 의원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전혀 몰랐다 그러고 전혀 몰랐다 그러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 몰랐어요, 우리는.
아.
그래서 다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렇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저희들은.
지금 국민일보에서
예.
예.
기사가 난 게 뭐였냐면 특검에 나와 있는 검사들 중에 일부가 나 그냥 그만하고 돌아가고 싶어요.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봤더니 특검 측에서는 아니다. 그런 말하는 사람 없다. 이렇게 말은 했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바로는 사실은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고 이게 공식 입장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런 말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특검에서는 아니다라고 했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이 산적해 있고 아무것도 제대로 좀 처리된 거는 없고 이런 상황인데 갑자기 법사위도 전혀 모르고 다른 의원님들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김병기 원내대표가 나 지금 국민의힘하고 합의 봤어. 그냥 수정할 거야. 그럼 수정안이 무슨 내용인지도 알려주지도 않고 다 수정해서 그냥 내일 처리할 거야. 이래 버리면 이게 도대체가 뭐냐고요. 그리고 내가 최강욱 얘기하면서 최강욱 언제 실드 쳤어요. 내가 조국혁신당에서 지금 하는 태도가 옳지 않다. 내가 강미정 대변인하고 내가 친한데 강미정 대변인 사건 내가 작년 4월부터 올해 4월부터 알고 있었고 그 전부터도 들었다. 근데 그때부터 되게 힘들게 살고 있었었고 그 이후에 해결되는 게 옳지 않으니까 이거는 옳지 않다고 내가 말을 해줬지. 내가 언제 실드를 썼어요. 내가 실드 쓴 거 하나야.
실제 그 사람이 하고 싶었던 말의 뜻은 이거였을 것이지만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이게 쉴드예요. 그게 쉴드예요. 좀 말 같은 소리 좀 그만하고 듣기 싫으면 듣지 말고 나가버려. 나도 그만 나올 테니까. 어디서 이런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지랄 발광들이야 진짜. 내가 정말 참고 참고 참는데 더 이상 내가 참을 수가 없어. 어디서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지랄 발광들이. 내가 언제 국회의원 되고 싶어서 지랄했어요. 어? 어디서 내가 그딴 말을 지금 왜 들어야 돼요 당신들한테. 한 번만 더 그딴 이상한 소리 해봐. 내가 가만 안 둘 테니까. 도대체 어디서 지금 그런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들어와가지고 근거도 없는 말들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름만 히히히지. 완전히 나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예.
노영희 불량배 박수로 가자.
<laughs> 불량배.
불량배. 와. 그냥 완전히 폭발하시더라고.
어.
네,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미성숙한 저의 잘못된
대단하셨습니다. 네.
음.
언행과 대처에 대해서 다시 한번 특히 최경영 TV를 <laughs> 보셨던 분들께 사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거기서 화를 낸 거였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늘 저랑 많이 엮이네요.
<laughs>
<laughs> 좀 기분이 나아지죠?
야, 화를 너무 내셔가지고.
네.
아, 사실 내가 많이 참았지. <laughs> 내가 그동안 많이 참았죠.
누구한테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참은 거예요?
수많은 불특정 다수에게 많이 참았죠. <laughs>
아, 반성이 없는데.
아니, 그 칭찬도 받으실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칭찬을 많이 당연히 칭찬을 많이 받죠.
그렇죠?
예.
아니, 그 칭찬도 받고 비판도 받고 하는 거지 그걸 갖다 그렇게까지 화를 내십니까?
네, 일단 나는 이제 나에게 잘못된 비난을 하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비난하는 건 내가 얼마든지 오케이인데 약간 좀 오해받거나 이렇게
네.
예.
억울한 게 싫어요.
아, 그걸 못 견뎌.
예, 근데 거기에 나온 댓글들 중에 상당히 좀 상식적으로 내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사실과 다른 걸로 비판할 때, 그러면 사실과 다른 것으로 칭찬할 때, 뭐 예를 들어 뭐 예쁘다든지 <laughs> 이런 거는 어때요? 그것도 막 좋아하잖아.
그것도 좋아하시네.
그것도 좋아해. 에이그 참.
<laughs>
한 번 더 해줘요. <laughs> 어쨌든 어제 제가 되게 미성숙하게 잘못한 행동을 했고요.
아, 숭고하다는 칭찬.
예,
예.
네.
그것 때문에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예, 다시는 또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네.
예, 근데 없을 거란 확신은 못하고.
오.
<laughs>
<laughs> 아니 사과할 거면 그것만 하세요.
아니야. 또 화를 낼지 몰라.
아, 왜냐면 내 성격이 조금 더 꼭 그렇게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분명히 화를 낼 겁니다.
아, 성격이 있어, 성격. 네.
예, 그때 되면 얘가 또 옛날에도 한번 그랬지 이 마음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와, 화냅니다.
근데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네.
예. <laughs> 매우 부적절했고요.
네.
저는 최욱 씨가 저한테 저렇게 잔소리 오래 한 거 처음 들어봤는데 자기는 뭐 엄청 화 안 내는 것처럼 저한테 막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네.
예, 되게 불쾌하지만 그것도 참아 넘기겠습니다.
네. 아, 넘깁니다.
예.
예,
야, 이거를 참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어.
<laughs> 참아 넘깁니다.
예. 그리고 채팅에 예쁘다는 댓글 엄청 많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예.
어쨌든 다시 한번 제가 정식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좋아하시네.
네.
사실이 아닌 얘기하는 거 싫어한다고 하더니 또 그건 또 좋아하시네.
며칠 전에 제가 이 방송 나와서 중계를 굉장히 강조하고 들어갔습니다.
강조 많이 하셨어.
기억나시죠?
예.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중계가 날아갈 분위기였어요. 계속.
아, 그랬어요.
당 내에서는 위헌 시비를 가지고 계속 문제 제기가 있어서 이게 중계가 날아갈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더 강조하고 들어갔습니다. 중계는 진짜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힘을 실어달라고까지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아, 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의원님한테 나는 뒤통수 맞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잖아 우리끼리는.
중계.
네.
근데 합의안에서는 그 조건부로 완전히 격하시켜버리니까 뒤통수 맞은 느낌을 들죠.
아, 그 합의안을 제가 하지 않았죠. 저는 그걸 지키려고 얼마나 애썼는데요.
네.
네.
그날 하루 종일 법사위 했어요.
예, 저희
예.
예.
법사위 했고, 네, 아무튼 근데 제가 왜 그 부분을 기권을 했느냐?
저녁까지.
아, 제가 이제 제안 설명도 했었는데요. 제가 제안 설명한 건 법사위 처리한 원안을 제안 설명한 거고요. 거기에 대한 수정안을 본회의에서 제출을 하면 수정안을 먼저 표결합니다. 그리고 수정안이 통과가 되면 우리 원안은 표결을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먼저 표결한 중개 의무가 완화된, 약화된, 약해진 이 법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해서 기권을 한 거죠.
네, 네. 아.
네.
아.
근데 아까도 뭐 위헌 시비 잠깐 얘기 나왔고 당내에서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법사위 법안 심사할 때 법원 행정처장이
네.
네.
저희가 수정해준 부분에 대해서 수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법원이 위헌이라고 하면서 시비를 처음에는 문제 제기를 했지만 나중에 저희의 수정안을 법사위 통과안을 수용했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거는 기록에도 있고 영상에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수용했기 때문에 위헌 논란은 적어도 법사위에서는 해소가 됐다라고 평가해서 저희가 그 안을 강력하게 주장했죠.
아. 아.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요번에 통과된 안과 그럼 기존의 안에 뭐가 차이가 있냐? 사유가 좀 더 늘어난 것 같지만 결정적인 차이는요. 요번에 통과된 안은 법원의 판사가 그냥 결정하면 다 비공개할 수 있습니다. 중계 다 안 할 수 있어요.
네.
사유를 예를 들면 국가안보야라고 아무거나 다 국가안보 걸면 돼요. 지금 내란 사건은 대부분 다 국가안보랑 연결돼 있거든요.
네. 이번에 그 통과된 안 다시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네.
네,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그런데 기존의 저희 법사위 원안은 뭐가 돼 있냐면 법원의 재판장이 결정은 하지만 혼자 단독으로 결정 못합니다.
네.
검사와 그다음에 피고인이 동의할 때만 비공개 결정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다시 말해서 특검이 반대하면 비공개 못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그게 있었어.
사유가 한 개냐 사유가 세 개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재판장이 혼자 단독으로 마음대로 비공개할 수 있느냐, 중계 금지시킬 수 있느냐, 아니면 특검의 동의를 얻어서만 중계를 안 하게 할 수 있느냐, 이 차이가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아예 다르네? 아, 어. 아.
특검은 그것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죠.
아. 뭐 그렇겠죠.
중계에 대해서 동의하겠죠.
네.
네.
아, 그 엄청 큰 차이네.
그런 장치를 좀 넣어놓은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노상원 재판이 막 비공개 다 되고 있죠. 그럼 중계 또 하나도 안 시킬 겁니다.
아.
같은 이유로 다 중계 불허할 수 있죠.
아니, 그렇겠죠. 예.
그런데 저희가 원안을 통과시켰으면 특검이 동의하지 않으면 다 중계해야 됩니다. 이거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난 그거는 몰랐네.
그러니 제가 찬성을 할 수 없고 기권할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아, 기권을 하셨던 거구나.
그 원 발의자이고 그 처리를 했던 법사위 간사로서 항의 표시로 기권을 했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나는 이 기권 이거 내 이놈 내가 잡아가지고 내가 끝까지 내 추적한다 했는데 김용민이더라고.
네.
<laughs>
근데 김용민 의원의 말이 합리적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럴 수 있네.
왜냐면 이게 재판장이 맘대로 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그것도 뒤에 공공안녕 질서 뭐 이런 거잖아요. 이건 진짜 그냥 아무거나 대도 돼요. 그냥 그렇게 이유를 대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공개를. 그럼 원래 공개가 원칙인데 이걸 공개 못하게 하는 법안이 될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긴 하죠.
실제로 재판하다 보면 국정원 직원이나 국정원 직원 비슷한 사람 혹은 군 관계자 나오면 다 비공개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란 재판 전체가 다 비공개고 비중계, 중계가 안 돼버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게 생중계는 아니에요. 우리 탄핵 재판 중계 받잖아요. 윤석열.
네.
그게 생중계 아니었지
아니죠.
녹화.
않습니까? 예, 똑같은 방식입니다.
녹화 중계죠.
이것도 녹화. 그래서 카메라를 앞에 뒤에 양옆에서 4대 정도 설치해서 중계를 하는 것을 기획을 하고 있었죠. 예, 거기까지 나갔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그 뭐 앞으로 직위원 재판부가 이 부분을 다 이제 비중계, 비공개로 다 돌려버릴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심히 걱정되는 상황이죠.
네. 네.
본문이 의무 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위원 재판부가 이 법이 개정안이 지금 통과돼서 적용이 되면 당연히 본문에 따라 의무적으로 중계해야 합니다.
네.
다만 이제 단서에 따라서 이제 비공개하겠다고 본인이 결정할 수는 있는데 원칙은 공개하여야 한다.
네.
이렇게 의무 규정은 지금 통과가 된 것입니다.
네.
원칙은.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 나경원하고는 어떻게 되셨어요? <laughs> 아니 근데 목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어.
나경원 정말 너무 그 얘기 하지 마세요. 제가 갑자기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초선이라고
아니 제가 저보고 저희 전화 왔어요.
아니 목소리 들으니까.
민원인이 호를 초선으로 바꾸라고.
네.
아니 제가 너무 심한 막말을 들은
초선 박은정.
아 맞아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모욕적이고 모멸적이고 근데 사과를 하시라고 했는데 사과도 안 하세요.
아 진짜 모욕적이었어. 내가 기분이 나쁘다라니까. 예. 예 맞아요.
그래 나경원 간사선임 표결하면 반드시 반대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예. 저 반드시 반대할 거예요.
네.
예.
네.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아마 부결될 겁니다.
예, 예.
부결된다고?
아, 지금 이대로 표결하면 부결되겠죠.
아 그렇습니까?
예. 나경원 자신 있나 모르겠어요.
제가 김용민 의원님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아.
<laughs> 부결시켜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귀연이가 윤석열 풀어주고 지귀연이가 지금 아주 중요한 내란 형사재판을 지금 지연시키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가 나온 게 내란 특별재판부입니다.
아, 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한 입장을 또 밝힌 게 있거든요. 그 부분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사법부 독립이라고 하는 것도 사법부 마음대로 하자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저는 모든 것은 국민의 뜻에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법이란 정치로부터 사실은 간접적으로 권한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어느 날 전도됐습니다. 정치가 사법에 종속됐어요. 그리고 위험한 나라가 됐습니다. 위헌 얘기하던데 그게 뭐 위헌이에요? 헌법에 그래 돼 있죠. 판사는 대법관이 임명한다. 대법원을 최종심으로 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거기에 어긋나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입법부를 통한 국민의 주권 의지를 존중해야죠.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 헌법 우리 102조 3항에 이렇게 돼 있어요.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법률로 정한다. 그러니까 법원을 어떻게 할지 이런 거 법률로 다 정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를 두는 것도 법률로 정하면 돼요.
네.
내란 전담 법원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네.
특별 법원을 만든 게 아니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한 20개 정도의 형사재판부가 있는데 그것을 한 22개 정도, 한 개 내지 두 개를 더 늘려서 내란만 전담시키는 재판부를 만들겠다.
네.
그런데 그 내란 전담 재판부도 기존에 있는 판사들 중에서 추천위원회를 꾸려서 판사를 추천해라. 그러면 추천된 사람을 대법원장이 임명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이제 인사이동을 시키면 되죠.
임명하죠. 네.
사실 이미 판사이기 때문에 임명할 필요도 없어요.
네. 인사이동.
예, 조직을 만들고 인사이동시키는 걸 대법원장이 해주면 됩니다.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위헌, 이건 아무리 봐도
늘상 하는 건데요.
그러네.
100번 1000번 양보해도 나는 위헌이란 단어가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대형 사고가 터졌어. 그러면 대형 사고를 전담하기 위해서 법원에서 급하게 대형 사고 전담 재판부를 만듭니다. 또 똑같아요.
그렇지. 그럼 추천위원회는 누가 들어가죠?
추천위원회는 현재 법에는 뭐 정치권도 들어가 있긴 한데 그 부분은 논의 과정에서 정치권 빠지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가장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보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려고 해요.
네. 조희대는 꼭 이렇게 큰 이슈 터지면은 출근길에 꼭 기자가 있고 그 질문을 또 받고 질문에 답을 해.
공교롭게. 대법원 앞에 항상 기자가 있는 건 아니죠?
공교로워. 너 본 적 있어?
나 못 봤어요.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나는 이렇게 하는 건지 나 이 시스템을 이해가 잘 안 가는데.
네.
아무튼 조희대 오랜만에 함께 보겠습니다.
대법원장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내란 재판부에 대해서 위헌이 아니라고 하시는 대통령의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십니까?
이건 종합적으로 우리가 대법원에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 안에서 논의해야 된다라는 또 대통령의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저희가 국회를 다 입법 과정에서 대법원의 의견이 반영되도록 국회하고 협의하고 설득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입법 절차를 추석 연휴 전에 끝내겠다 이런 방침도 있는데 이 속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그런 국회가 구체적인 절차를 밟고 있고 국정감사를 앞두고 있어서 법원장 회의를 통해서 법관들 의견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국회가 뭐 이런 얘기할 때 우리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얘기거든.
지금 되게 약간 선을 넘는 말씀이지 않나. 그러니까 국회가 입법을 하는데 대법원의 의견을 반영을 이제 할 필요는 있지만 그 무조건 대법원이 시키는 대로 입법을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대법원에서, 그러니까 법원에서 하는, 사법부에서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터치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건 좀 곤란하죠.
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 본인이 윤석열도 아닌데 왜 doorstepping 저렇게 이 정치적인 뭐 그 정치권에서 하고 있는 이 건에 대해서 사법개혁과 관련해서 의견을 저렇게 하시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저 비슷하게 또 최근에 노만석 대검 차장이 doorstepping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노만석이 진짜.
그래서 제가 어제 정성호 장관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제발 판사와 검사들은 이 정치권에서 하는 것에 대해서 뭐 내부적으로 의견을 내실 수는 있죠.
아, 진짜.
그런데 저렇게 어디 밖에다 대고 무슨 오해를 일으킬 만한 저런 언동은 하시지 않는 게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거 저거 잘하던 사람이 윤석열이고 윤석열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러세요. 그 대통령 되고 결국은 내란
예.
아, 그리고 조희대는
일으켰잖아.
깜빵 같이.
12월 4일이나 저렇게 얘기 서서 똑바로 하던지.
그렇지. 그때 했으면 내 인정.
그러니까.
그때는 그 입국단 아유 진짜.
쓱 들어가 버리더니.
하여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오만한 태도죠, 저런 태도가.
아, 저 조희대 때문에.
그리고 지금 사법개혁이 국민들께서 필요하다라고 굉장히 공감대가 높은데 사법개혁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조희대입니다.
네.
맞아.
조희대를 보고 그 전원합의체를 보고 아 진짜 사법개혁해야겠구나.
맞아요. 예.
아니, 로그 기록 아직도 안 주고 있어요.
<laughs> 로그 여신.
네. 네.
아, 로그 여신입니다.
정말 가만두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국민들을 화가 나게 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사법개혁의 시작은 조희대의 사퇴라고 저는 봅니다.
맞아요. 네. 근데 뭐 사퇴를 안 하니까 아 미치겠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자, 그러면 두 분과는 여기서 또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혹시 뭐 꼭 해야 되는데 못 하신 말씀 있으시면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부터 좀 하면 김건희 특검법 있잖아요.
네네, 의원님. 네. 네네네.
저게 이제 또 이번에 조금 연장은 됐지만 사실은 김건희 특검 수사 대상이 방대해요.
네. 네.
그리고 지금 국민적 의혹이 있는 것에 대해서 규명이 많이 안 되고 있고 뭐 새로운 게 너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너무 많아.
그 무슨 나토 뭐 3종 세트인 줄 알았는데 7종 세트 이러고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은 이번에 특검법이 개정이 돼서 통과됐지만 저는 그 특검 이번에 개정 통과된 그 특검이 종료가 되더라도 다시 한 5개월 정도는 더 연장해서 끝까지 가야 된다.
네, 7종이야. 예.
왜냐하면 이번에 잡힌 이기훈이 뭐라 그랬냐면 특검 이거 끝날 때까지만 피해 다니면 돼 이러고 도망 다녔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 김건희 특검 관련 의혹된 사람들도 전부 그러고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거 특검 끝나기만 하면 돼. 근데 너무 많거든요.
아. 네.
이거를 밝혀내는 것이 정의가 바로 서는 거기 때문에
아, 참 걱정이네.
맞습니다.
저는 김건희 특검은 끝까지 가야 된다. 끝까지 파헤치고 그 단죄해야 된다.
네.
그래서 특검에 대해서 저는 이 특검 끝나더라도 저는 더 연장해야 된다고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 만약에 그 특검 수사 기간 동안에 수사를 못 할 수 있잖아.
네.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이게 국수본으로 넘어가는데 특검이 국수본에 대한 지휘권, 수사 지휘권을 이번에 삭제를 했어요.
네. 아, 그럼 기간 끝나면 아예 끝나버리는 거네.
끝이야 이제 특검은.
아하.
이번에 그 개정안에 그게 들어가 있더만.
어.
예.
네.
이건 기권 안 했어요?
그건 이제 공통된 건데 그거는 뭐 김건희 특검은 제가 찬성했습니다.
예. 아, 이건 괜찮아요?
네.
네. 이럴 땐 또 관대하시네요. <laughs> 저는 이게 좀 불편하던데.
네, 뭐 셋 다 기권할 수는 없어서 제가 <laughs> 저는 마지막으로 저 하나 말씀드리면요.
네. 예.
그 정부조직법을 우리가 9월 25일 날 처리하겠다라는 입장인데 그때 같이 처리돼야 될 법이 검찰청 폐지법입니다. 정부조직법상 검찰은 폐지되고 공소청이 들어가게 되는데 검찰청법을 폐지하지 않으면 공소청과 검찰청이 병존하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아, 네네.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필요성이 있는 게 어떤 제도, 그러니까 어떤 청이 폐지가 되면 정부기구가 폐지가 되면 그 직원들을 어디로 보낼까를 논의를 해야 됩니다.
네네네.
실무를 착수해야 돼요. 그래서 심사위원회, 직무평가 심사위원회 같은 것들을 둬서 각각의 직원들에 대한 직무평가를 해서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갈지 혹은 어디로 보낼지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 평가 시간이 상당히 걸릴 수 있으니 이번에 검찰청 폐지법을 같이 처리해서 그 실무 절차를 지금부터 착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검찰청 폐지와 관련해서는 국민이 압도적으로 국민들이 폐지에 찬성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빨리 통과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장동혁 대표는 이걸 갖다가 대통령을 욕을 해. 심지어
무슨 근거가 뭐야?
대통령 우리 정부가 못해서 트럼프한테 매를 맞는다라고 표현해요.
아우.
와, 이거는 진짜 심각한 표현이잖아. 내 과장 아닙니다. 자, 장동혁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장동혁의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매맞을 일은 특검 농단밖에 없습니다. 전세기가 뜬다고 자신 있게 말한 이후에 대한민국과 미국에서 일어난 일은 딱 하나, 손현보 목사에 대한 구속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토록 경고했던 종교 탄압입니다.
뭐 최고다.
명동에서 중국 관광객들 보고 짱깨 붙게 빨리 꺼져라. 이게 우리한테 없던 거거든요. 관광객이 왔는데 관광객한테 꺼져라.
특정 국가 관광객을 모욕하는 집회를 하고 있던데. 욕하고 모욕 주고. 혹시 아세요?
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어떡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어느 나라 갔는데 내가 Korean, ugly Korean 그리고 욕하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면 나 다시는 안 갈 것 같아. 그리고 그 나라 내 가지 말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 그거 어떡할 거예요? 지금 명동에서 그런 짓 하고 막 그러던데.
네, 그렇습니다.
일부러 그러더라고. 그 특정 국가 관광에 모욕을 해가지고 관계를 악화시키려고. 그 물건도 좀 팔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깽판을 쳐가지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존 제도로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영업방해 아니에요? 그거? 업무방해?
업무방해의 관점은 굉장히 신선한 접근이시라서 <laughs> 새롭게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니, 뭐 가게 다 돼가지고 깽판 쳐가지고 손님 내쫓으면 업무방해 아니에요? 꼭 가게 안에 들어온 사람 내쫓은 것만 업무방해인가요?
지금까지 이제 표현의 자유 영역이라고 해서 적절히.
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예요? 그게 깽판이지.
예.
이게 일본 극우도 연결돼 있거든요. 일본 극우가 출발이에요. 혐중은. 자기들이 항공모함 몰고 미국 쳐들어갔잖아. 그러다가 박살이 났잖아요. 그런데 전쟁을 지고 나서 80년대쯤 돼가지고 일본 극우가 미국한테 가서 얘기합니다. 자기들이 항공모함을 끌고 가가지고 미국을 쳐들어가려고 그랬잖아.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일본 전체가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입니다.
그 항공모함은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걸 막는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입니다.
중국을 향해 갑니다.
이렇게 말하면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본 전체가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으로 이제 중국을 막는 거야? 좋잖아.
그림이 탁 멋지게 그려지네, 머릿속에.
그렇지. 이게 나카소네가 한 말이야, 이게. 그러면서 걔네 레퍼토리가 혐중이에요. 그 혐중이 우리나라에 왜 들어왔느냐. 아베 때 인도 태평양이라는 거 들고 나와요.
그래요. 그거예요. 인도 태평양 전략.
이 동북아 바다하고 인도까지는 일본이 맡을게. 대신 한국 우리 밑으로 넣어줘. 이게 일본 극우의 생각이에요.